아니면은 비숍이니까 군단장 커트라인이 굉장히 낮거든요. 컨트롤만 좀 열심히 하시면은 군단장에 참여가 가능하기 때문에 음, 군단장 캐릭으로 돌리고 다른 부캐릭을 뭐 격수 같은 걸로 키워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설명을 해드린 대로 본주님께서 구매를 하실래요? 아니면 제가 다시 들어와서 구매를 해드릴까요? 그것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니, 거래소 통합했다고요? 망아. 진짜로? 어, 잠깐만요. 예, 패치 노트 봐주시고 진행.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패치 노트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미더는 일단 제끼고요. 근데 이거는 굉장히 생각보다는 좋은 기능입니다. 이 일 회를 한 방에 처리할 수 있다는 거. 네, 이거는 굉장히 좋았던 거였고요. 어, 여기서 굉장히 잘했다. 예, 예, 칭찬을 해줄 만한 이런 거고. 자, 그 다음에, 아, 삼십팔 번부터 봐주시고 일 번으로 와달라고? 알겠습니다. 삼십팔 번. 야, 번호를 이렇게 매겨놨어? 웬일이래? 삼십팔 번. 삼십팔 번. 월드 통합 거래소. 와, 이제 거래소에서 전체 월드의 물품을 검색하고 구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근데 이 길라잡이는 왜 해야 된다는 거야? 아, 뭐 어쨌든 간에 용사의 길 사 단계를 클리어하지 않았더라도 다른 물품을 볼 수는 있다. 업데이트 이후에 거래소에 등록하는 모든 물품은 전체 월드를 대상으로 등록된다고요? 와, 미쳤다. 시골 서버는 매물이 적어서 도시 서버에 비해 다 비싸다고요? 아, 그럼 시세가 다 맞춰지겠네. 아, 루나 서버 위아카 가격이 오르겠다. 아, 루나는 지금 현재 위아카 가격이 좀 싸가지고, 근데 비싸질 것 같기도 하네요. 전체적으로 시세가 맞춰진다면. 네. 오픈 채팅 하나 만들어지겠다. 야, 진짜 그러겠네, 이거. 아니, 진짜 이거 뭐야? 패치가 별 내용 없는 것 같았는데 괜찮네? 몬스터 카니발에 매칭이 가능하도록 수정했다. 네트의 피라미드 보상 확률을 수정했다. 엘던 개선도 했고요. 편리하게 티켓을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했다. 보유하고 있는 티켓을 모두 사용할 수 있도록 max 버튼을 추가했다. 아, 원래는 하나하나 이렇게 했거든요. 네, 하나하나씩 올렸는데 이거 max를 만들어줬다라는 겁니다. 이거 진짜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열이 받는 거예요. 뭐냐면 진짜 옆에다가 max 버튼 하나 냅뒀으면은 이 패치 노트에 올라올 게 아니었잖아요. 진작에 해줄 수 있는 거였잖아. 그쵸? 해주기는 했지만 너무 늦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욕을 많이 하는 거고요. 그래도 여러 가지로 패치를 많이 해줘서 네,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하셨어요. 진짜 잘하셨어요. 다음 군단 장수, 이것도 매월서에서 리뷰를 했던 거라서. 그리고 이게 나옵니다. 최근 파티원 초대. 이거는 이제 그거 있죠. 기존에 뭐 고정 파티 같은 경우에 초대자가 굉장히 좀 많은, 네, 그런 어려움을 겪었었는데 한 분 한 분 막 초대하고 뭐 친구 삭제했다가 막 이래야 됐거든요. 근데 그러지 않아도 된다. 최근 파티로 가서 초대하면 그 인원만 초대가 되니까 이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가방 내 분해 판매 필터 개선. 아, 보조무기가 포함됐다고? 아, 원래는 이게 보조무기가 같이, 같이 포함이 되어 있었거든요. 무기랑. 그래서 보조무기가 갈려버리는 경우가 많았는데, 특히나 레어 보조, 이거를 그냥 개선을 했다고 합니다. 아이템을 등록할 경우 동일한 아이템이지만 한 번에 묶여서 등록되지 않던 부분을 동일한 아이템의 수량을 묶어서, 내가 만 개를 갖고 있는데 기간제는 이백 개를 갖고 있으면 이백 개만 따로 돼 있었잖아요. 이거를 그냥 묶어서 표시하도록 개선했다 라는 겁니다. 이건 진짜 잘한 것 같네요. 어, 이거 진짜 굉장히 불편했거든요. 좋아요, 좋아요. 점점 나아지고 있는 맵입니다. 장비 장착 편의성 개선. 장착할 수 있는 경우 중복 장착할 수 없는, 예, 문구 추가. 실수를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그런 부분에서 좀 노력을 한 게 눈에 띕니다. 최대 레벨 제한 조건. <gasps> 와, 이것도 너무 좋은데? 최소 레벨과 최대 레벨을 다 정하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비밀번호까지 설정이 된다고? 맵 진짜 왜 이래? 어, 유저 빠지고서 지금 소 잃고서 외양간 고치고 있는 거예요. 아, 근데 그거라도 우리는 좋아. 남아있는 우리는 좋습니다. <laughs> 네, 유저 빠지더니 야근 좀 했겠다고. 아니, 근데 진짜 갓패치예요. 이거는 무조건적으로 갓패치입니다. 인정하시죠? 이건 고인물분들도 좋은 거고, 새로 유입될 유저분들도 진짜 짜증나는 것들 다 지워진 상태에서 출발하는 거거든요. 펫타입에 아이콘을 노출해서 뭐를 채워주는지, 아, 이런 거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이 펫이 마나를 채워주는지 에이치피를 채워주는지 몰랐잖아요. 그거를 좀 알려준다고 하네요. 네, 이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진짜 뭐 전체적으로 다 진짜 이게 말 그대로 편의성 개선이네. 매월서에는 이렇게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쌍욕을 좀 했는데, 쌍욕까지는 아니어도 거기에 대한 그 부정적인 경험을 제가 했었는데, 야, 패치노트가 미쳤구만. 아, 진짜 미쳤다는 말밖에 안 나와 이거는. 마스터피스 개선. 이거 사용 시 획득 가능한 라벨 세트. 와, 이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예. 근데 이거를 직접 알려준다고 합니다. 코어 gemstone 한 번 더 사용하기 개선을 한다고 하네요. 한 번 더 버튼을 눌렀을 때 소지한 코어 gemstone 개수가 열 개 이상인 경우 자동으로 열 개, 코어 gemstone 개수가 열 개 미만인 경우 소지한 개수만 자동으로 설정되도록 개선되었다. V슬롯 강화할 때 소지한 매트릭스 포인트를 한 방에 강화할 수 있도록 개선했다고 합니다. 이것도 나름 괜찮기는 한데 밑에 볼게요. 강화하기에서 선택한 코어의 정보를 볼 수 있도록 내가 지금 재료로 쓰고 있는 이 코어가 뭔지 그거를 보여주는, 혹시나 유효 코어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걸 보여주는 거, 이것도 나름 괜찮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분해 탭에서 롱 터치 시 출력되는 tooltip 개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분해에 가서 분해에 가서 이거를 눌렀을 때는 아무런 그게 없었어요. 그냥 분해하기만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것도 꾹 누르면은 이렇게 내가 분해하려고 하는 코어가 뭔지를 알려준다 라는 겁니다. 이게 변경되도록 개선했다. 이런 거는 좋기는 한데, 뭐 진짜 말 그대로 코어의 개선이라고 하면 내 직업, 내 직업 거만 나온다던가 이런 게 진정한 개선 아닐까요? 네, 뭐 전 직업 다 나오고 뭐 개판이요. 버프들이 내 버프랑, 그러니까 여기가 자법이고 여기가 파티 버프, 여기가 기타 버프들로 구분돼서 정렬되도록 개선된다 하네요. 아, 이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뭐, 뭐가 뭔지 막 짬뽕 돼가지고 짜증나는 경우가 많았는데, 야, 근데 진짜 가패치다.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이건 진짜 가패치야, 여러분들. 아, 이거 또 나왔어. 월드 통합. 와, 거래소 통합됐어요. 복귀하세요, 여러분들. 이 프리미엄 거래도 월드, 전체 월드로 가능하다고 합니다. 와, 이런 패치를 할 줄이야. 월드 통합 신섭의 상위 유저는 개망이라고요? 아, 직작을 다 해놨더니 망하라는 거다. 손해를 보시는 분들도 또 있겠다. 네, 신서버 같은 경우에는. 아, 제가 그 생각은 또 못했네요. 음, 그분들에게는 특히나 좀, 예, 흔히 말하는 좀 고자본 분들은 직작을 해서 만들었는데, 아, 그런 부분도 있겠구나. 예.
그분들 생각을 못했네. 죄송합니다, 그분들한테는. 네, 그래도 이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정말 희소식이라서, 예, 어쩔 수가 없었네요. 다음 이벤트로 넘어갈게요. 엠포유 달콤한 한밤의 축제. 여기서 짚고 넘어갈 게 있는지 한번 쭉 보도록 할게요. 코인드롭 이벤트. 이거는 뭐 거의 다 같은, 똑같은 이벤트죠. 이거는 예전이랑 뭐 별다른 게 없어요. 여기서 뭐 폭성비 주고, 어우, 은빛 각인 인장. 다음 시그너스의 축복은 파티 경험치와 일반 경증을 또 올려주고요. 이 강화, 강화 축복은 물댐, 마댐을 높여주네요. 이런 거 바꿔서 높은 상위 보스를 가면은 더 쉽게 클리어가 가능하겠죠. 이건 나름 괜찮은 것 같고요. 뭐 미니게임 이런 것도 추가가 되는 것 같고, 어, 예, 우려먹는 이벤트는 여전합니다. 이, 전에 했던 레이디 블레어 이게 또 나옵니다. 예전에 레이디 블레어 이거를 했는데 다른 캐릭으로 옮기고 싶은 코디 아이템 이런 것도 다 싹 다 옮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코디, 라이딩, 의자, 데미지 스킨 이런 거를 이 비밀 금고에 이동을 시켜가지고 옮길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또 기다리셨던 이런 이벤트인데, 군단장 매그너스 진행 중에 지켜보기 중인 캐릭터가 존재할 때 클리어한 경우 간헐적으로 부활이 이루어지지 않는 현상. 아니, 그거는 뭐 아무 말이 없어요, 여러분들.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데카가 영일 때 해도를 받아도 살아날, 살아날 수 없어요, 현재. 그러니까 리저를 받아, 아, 아, 해도 아니, 아, 리저, 리저. 네, 리저예요, 리저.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이 없는데 지켜보기 상태가 되면 왜 리저를 받아도 살아날 수가 없냐? 이런 식으로 좀 물어보고 싶네요. 이 부분은. 예전에는 부활이 가능했는데 이건 좀 아니지 않나. 내가 이 거래소 때문에 좀 핫하잖아요, 지금. 직접적인 이런 손해도 이- 있긴 있더라고요. 이 서버 전체 통합이 되는 바람에 좋은 점도 물론 많이 있습니다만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분명히 있다는 거. 네, 그거를 좀 말을 하고 싶어서, 네, 여러분들과 얘기를 좀 하고 싶어서 이 방제를 이렇게 써놨고요. 열받는 건 뭐냐면요, 여기 맨 처음에 용사의 길 이 단계가 있어요. 근데 커닝타워를 클리어하래요. 제가 실화 캐릭으로 커닝타워를 전부 다 클리어해놨거든요. 이거 언제 기다리라는 거야? 그 달에, 그 달에 진행한 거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아, 너무 열받는데요?
망고처럼 달달한 사촌올부님 추천.
커닝타워가 어떤 구조냐면 오십 층까지 다 클리어를 하게 되면 뭐 이거를 앞만 추가를 해도, 여기 보세요. 여기 조건이 지금 네 캐릭만 넣어도 충족이 되잖아요. 근데 못 가. 클리어 했다고. 예. 다른 서버 신캐릭 생성해서 커닝타워 한 판 하면 된다. 그리고 이 엠포유 패스라고 여기 있습니다. 이 가격을 제가 한 처음에는 이만 이천 원 정도로 예상을 했다가 어, 이거 오만 오천 원도 될 수 있겠다, 오 점 오짜리가 될 수도 있겠다 생각을 했지만 어, 생각보다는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이게 삼만 삼천 원짜리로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이 물품들 내용을 보면 인장도 껴있고, 물론 은빛 인장이긴 하지만 이만한 그 뭐 세티 푸텍 열 장씩 있고, 럭대도 주고, 그 다음에 에스에스 주얼도 주고요. 그 다음에 폭성비를 세 개나 주기 때문에 이 정도면 진짜 나름, 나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인장을 하나 은빛 인장으로 구매하려면 몇십억이거든요. 이거 하나만 해도 이 패키지 가격보다는 비쌀 수가 있는데, 인장이 필요하신 분이나 그러니까 강화하시는 분들, 예, 겸사겸사 구매하면은 나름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앱 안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골드애플 상품들 가격이 박살이 나서 까기가 싫더라고요. 네, 그런 진짜 어, 막 그런 부분들이 좀 있기는 있어요. 네, 단점으로 다가오는 이런 거. 이것도 지금 오류잖아. 또 튕기나 보다. 아, 멈췄고요. 들어가자마자. 아, 임시점검한대요? 네 시부터 다섯 시 반? <laughs> 한 시간 반을 한다고? 임시점검을? 점검 후에 테스트를 유저에게 맡기는 갓겜이라고요? 그런 소통을 한다고? 와. 네, 보상으로 뱀탕 하나를 넣어드렸습니다. 뱀탕 하나랑 자사 두 시간. <laughs> 오늘은, 예, 오늘은 좀 여기서, 예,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랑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주에, 예, 다음 주 월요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방송을 종료합니다.